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에 신화 축하 푸시 새벽 1시에 날라왔는데요. 이거 다들 받으셔야 됩니다. 45레벨 이상 15일 이내 접속 이력, 그리고 목요일 새벽 1시 43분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목요일 새벽이에요. 그래서 까딱하면 놓치기 쉬우니까 웬만하면 바로 오늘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거시 같은 경우는 최상급 성물 뽑기 팩 7개, 그리고 리부트 서버는 신비한 성물 뽑기 팩 7개 이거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 저번에 받았던 인형 뽑기 팩 이거 아직 안 열었거든요. 이거랑 이거 총 14개 한 번에 가볼게요. 이제 슬슬 저도 자연산 전설 한번 먹어도 무죄가 아닌가 싶어요. 슬슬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뾰로롱. 녹차로 시작하네요. 좋습니다. 이프리트의 창. 녹차 인정이죠. 방금 전에 먹었으니까. 파랑이, 녹차, 영어로 그린 티, 그리고 파랑색 하나, 그리고 인형 뽑기 팩 이것도 저번에 받은 거 열어볼게요. 좋습니다. 나발, 병나발 좋습니다. 와, 파랑색 4장. 이건 거의 뭐 영웅 먹었다고 봐야죠. 녹차, 또 녹차, 파랑이, 녹차, 마지막 투파랑 깔끔하게 좋습니다. 성물 하나 인형 하나 뭔가 공평하게 먹은 것 같은데요. 확정 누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영웅 성물 3개 됐거든요. 그리고 점검이 끝나면 TJ 쿠폰으로 전설 도전할 수 있는데 거기서 실패해도 한 번 더 이렇게 할 수 있는, 오늘 온 푸시 덕분에 다시 한 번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타이밍이 좋네요. 그리고 아직은 점검 전이기 때문에 TJ 쿠폰을 돌릴 수 없는데 점검 끝나면 바로 TJ 쿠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부트 서버 유저님들은 점검 끝나면 신화 3관왕 특별보상상자 이것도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레거시 서버는 없고 리부트 서버만 있는데요. 상점 이벤트에서 100아데나로 구매할 수 있고요. 45레벨 이상 계정당 한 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신비팩 종류별로 3개씩 총 9개고 드다 각인도 1000개가 들어있어요. 점검 끝나고 절대 놓치시면 안되겠습니다. 서버가 열렸고요. TJ 쿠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성물 떴으면 좋겠거든요. 이프리트의 창 너무 혹사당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인형에서 좀 대박이 나가가지고 그래서 설마 하는 마음이 있긴 있습니다. 욕심 많이 제발 떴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한 번만.
썬더! 아, 진짜 안 뜬다 성물은. 그런데 새벽에 받았던 걸로 한 번 더 할 수 있죠? 재물을 넣지 말고 그냥 바로 갑시다. 제발 한 번만! 그렇지! 뭐가 나오냐? 발록의 검? 근데 이게 그거네요. 싸움용이네. 그래도 나와준 게 어딥니까? 바로 확정해야죠. 바로 확정. 힘일 좋습니다. 데미지? 뭐 콜렉 왜 이래? 전설 각성서가 6개가 모자르네요. 6개만 모아서 일단 이 발록의 검 20레벨 만드는 거 목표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중요한 게 이겁니다. 주말 특별 제작. 주말 특별 제작은 토요일 저녁 9시부터 열려서 일요일 저녁 11시 59분까지만 할 수 있거든요. 이 시간 놓치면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제작하실 거 있으면 시간 맞춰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작할 수 있는 목록 살펴보면은 영웅 변신카드 선택상자 픽업, 이거는 과금 상품이고, 축복의 성수 대짜리 10개, 표열릭서 25개, 그리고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기간, 이것까지도 과금 상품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합성 포인트 주문서가 아닐까 싶은데요. 합성 포인트 주문서 희귀 영웅 등급, 해당 코인 35,000개로 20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부캐에 코인 있는 거 있으면 이것 좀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 좋죠. 그리고 코인 2만개 제작 있는데 이거는 각성서 조각 2개로 제작하는 그거고요. 그리고 최상급 팩 있습니다. 최상급 팩 같은 경우는 해당 코인 12만개. 어떤 종류 있는지 살펴보면은 최상급 변신 픽업팩 클래식, 지구라트, 오림의 흔적, 알비노, 악몽의 섬 스페셜, 서커스 유랑단까지 있고요. 인형 같은 경우는 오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초심자분들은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 잘 모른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꾹 눌러서 확률 정보 이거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픽업팩에서 나오는 영웅, 전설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거는 레거시 월드 제작이고 리부트 월드는 신비안이에요. 잠깐 리부트 월드까지 내용을 살펴보면요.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리부트 서버로 접속을 했는데 리부트 서버도 주말 특별 제작이 있습니다만 여기는 최상급이 아니고 신비안입니다. 대신 가격이 좀 더 싸죠. 최상급은 12만 개인데 신비안은 6만 개예요. 클래식, 지구라트, 오림의 흔적, 악몽의 섬 스페셜 이렇게 5종류고요. 인형은 없고 변신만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리부트 월드 주말 특별 제작인데 제작하실 분들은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상점에서 신화 3관왕 특별보상상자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상점 이벤트 보시면 여기서 베가데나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반드시 구매해주세요. 내용물은 각인드다 1000개랑 신비팩 종류별로 3개씩 총 9개입니다. 꽤 쏠쏠하죠? 그리고 리부트월드에서 글루디오랑 그레시아 서버만 이 마력의 기운으로 제작하는 거 있잖아요. 악세라던가 뭐 소호석이라던가 이것들 제작할 수 있는 수량이 좀 늘어났습니다. 이 정도는 말섬이랑 윈다우드 서브도 좀 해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굳이 이거를 리부트에서도 또 이렇게 나눠서 하는지 이거는 잘 이해가 되질 않는다는 거. 그리고 퀘스트가 하나 있는데요. 몬스터 200마리 처치하면 드래곤의 성수 하나랑 바구니 6개를 받습니다. 이거는 60레벨 이상 캐릭터는 전부 할 수 있어요. 본캐, 부캐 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드래곤의 성수는 꿀이죠. 그리고 이벤트 내용도 몬스터 200마리 처치기 때문에 그렇게 빡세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드래곤의 성수는 먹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보이는 게 봄소풍 도시락 바구니거든요. 여기에서 나오는 건 이제 버프템입니다. 벚꽃 김밥, 유부초밥, 샌드위치, 닭강정, 벚꽃 딸기 케이크, 벚꽃 밀크티까지. 그런데 벚꽃 김밥이랑 유부초밥 이거 분홍색인 거 좀 별론데요? 제가 김밥을 좋아해서 그런가? 왜 하필 분홍색으로 이렇게 한 거지? 아무튼 이거 6개들은 전부 각각 능력치가 있는 버프템인데요. 일단 오늘은 이거 하나씩 다 먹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업적을 보시면요, 이게 있어요. 종류별로 하나씩 먹는 거. 그래서 종류별로 하나씩 다 먹으면은 봄소풍 나들이객의 엠블럼 이거를 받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버프 능력치 둘째 치고 종류별로 하나씩 먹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3개 먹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다른 종류로 3개 먹어야 되거든요. 잠깐만 업적에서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샌드위치 먹어야 되고, 닭강정 먹어야 되고, 밀크티 먹어야 되고. 이거를 이제 제작을 통해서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버프템 플러스 10만 아덴 하면 다시 봄소풍 도시락 바구니, 방금 열었던 그 바구니로 바꾸는 거고요. 여기에 플러스 50만 하면은 이거 선택 바구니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냥 선택 바구니로 바꿔서 하겠습니다. 이게 좀 더 비싸긴 한데 그냥 한 번에 끝낸다는 마음으로 선택 바구니로 할게요. 이거 눌러서 이것도 이렇게 바꿔주시고. 아, 근데 먹어야 되는 게 뭐더라? 또 까먹었다. 저처럼 이렇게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은 업적에서 이거 체크하셔서 하시면 되거든요. 샌드위치, 닭강정, 밀크티 먹어야 되네요. 샌드위치, 닭강정, 그리고 벚꽃 밀크티.
먹어서 완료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업적 완료되죠? 보상받기 해서 이걸 꾹 눌러보면 창고 이동도 되네요. 창고 넣어서 부캐도 쓸 수 있다는 말이죠. 이거는 이제 엠블럼이기 때문에 호칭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요. 호칭 내용물이 경험치 획득량 증가 3%예요. 그런데 이 부분이 좀 아쉽지 않습니까? 오리막 박사를 갖고 계시거나 다른 호칭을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거 3%만 하기엔 좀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좀 더 옵션이 좋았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무튼 호칭 옵션 없으신 분들은 이거 받아서 사용해주세요. 사용할 수 있는 날짜는 4월 16일 5시까지 일주일 정도 쓸 수 있습니다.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내신계 정도 성물 돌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전설 성물 나오면 저 갖고 있는 계정 전부 전설 성물이거든요. 여기만 나와주면 끝인데 과연 너도 그냥 나와버리자. 썬더! 아, 얘는 기어이 안 나오는구나. 여기는 재도전이 어렵겠네요. 푸시로 받았던 거에서 파랑색도 많이 안 나와가지고 일단은 이거 확정하고 다음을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형님들은 결과 좋으셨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다들 좋은 결과 있으셨을 거라고 믿고, 그리고 혹시 아직 돌리지 않으신 분들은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